다음 빈칸에 들어갈 동사 형태로 알맞은 것은 했는데 음, 우선 문제를 보면 I was shocked. 내가 충격을 준 거야, 받은 거야? 그치. 비동사에 피피를 썼으니까 수동태, 충격을 받은 거지. 왜 충격을 받았을까? 누군가가 내 자전거를 음, 어떻게 한 거야? 그치. 근데 여기 보니까 다 stolen이라고 써 있어. stolen은 음, steal의 과거 분사잖아. steal, 훔치다. steal, 과거는 stole, 그리고 과거 분사는 stolen이지. 그러니까 여기 훔치다라는 말이 들어가야겠다. 그치? 내가 왜 충격을 받았을까? 누군가가 내 자전거를 훔쳐가서 밤에 그래서 내가 충격을 받은 걸 거야. 그치? 그런데 음, 충격을 받은 거는 지금 보니까 과거고 충격을 받았다. 근데 자전거를 훔쳐간 건 그 이전에 있었던 일이잖아. 그치? 그러면 지금 어, 과거의 사실보다도 더 이전에 자전거를 훔쳐갔다는 걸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그치? had 피피를 써야 되거든? 그러면 과거보다 더 이전에 있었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거든. 그래서 steal의 피피는 아까 얘기했지만 steal, stole, stolen이고 그러면 자전거를 훔쳐간 게 지금 충격받은 일보다도 더 이전의 일이라는 걸 얘기하려면 had stolen 돼야겠지. 우리 그런 걸 대과거라고도 하잖아. 그치? 그래서 과거 완료라고도 하고 대과거라도, 대과거라고도 하는데 어, 이렇게 과거일보다 더 이전에 있었던 일을 표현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? 그치? had 피피. 그래서 정답은 음, had 피피, had stolen. 이 사람이 내 자전거를 직접 훔쳤기 때문에 이렇게 비동사가 들어가면 안 되겠지. 비동사가 있으면 어떤 뜻이 돼? 그치. 수동의 뜻이 되잖아. 훔쳐진 거잖아. 사실 자전거가 주어였으면 어, 이렇게 수동태로 표현해야 되겠지만 자전거가 주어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내 자전거를 직접 훔친 거니까 수동이 아니라 능동이어야 되고 그리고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, 대과거를 표현해야 되니까 정답은 그치, 오 번 had stolen이 정답이지? 여기까지 할게.